안녕하세요 여러분, 바풀입니다. 바풀. 자, 저번 영상에 나왔던 저의 베스트 프렌드 양파라는 친구랑 오늘 두 번째 출조 나왔고요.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같이 할 수 있는 배입니다. 태안 당항포구 성호낚시 유명한 선단에 속해 있는 배에 탔습니다. 자리는 9번, 10번 당첨돼가지고 선미에 자리하게 되었고요. 좋은 자리에서 좋은 배에서 얼만큼의 조과를 보일 수 있을지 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짜 할 말 없나요?
오늘도 화이팅!
자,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동출이 보고 있나? 동출이 보고 있나?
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고향 친구를 살짝 놀려주고요. 어느덧 배는 출항하고 첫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네, 먼저. 아싸, <laughs> 일단 첫 개는 상원 이겼어요, 여러분.
첫 포인트 아침 피딩은 굉장히 페이스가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조과가 굉장히 기대되는 순간이었어요.
몇 마리냐고? 7! 7!
어느새 아침 해가 떠올랐고요. 낚시하면서 이 순간은 정말 힐링 그 자체라는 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블레스호 아침 간식은 오뎅입니다. 바다를 보며 맛있게 먹고요. 계속해서 낚시를 이어갔습니다.
오, 뭔가 묵직. 크아.
친구 양파도 옆에서 꾸준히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오, 갑오징어, 갑오징어. 짜잔, 여기 한번 봐줘야지, 여기. 아, 갑오징어. 저는 사실 기본 채비로 하면서 갑오징어는 이제 포기했는데, 갑오징어가 맛있긴 맛있는데 쭈꾸미. 아, 지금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텐션 계속 잡아주고. 아, 지금 feeding time, feeding time.
이상하게도 이날따라 배가 너무나 허기져서 이동할 때 아침에 먹었던 라면을 또 먹었어요.
그 핑크 잘 올라오네. 상건아 지금 뽕돌 몇 호 쓰냐? 지금 뽕돌 몇 호 써? 상건이가 지금 뽕돌 14호 쓰고 핑크색으로 지금 5연타 했는데, 저는 지금 계속 10호 12호 쓰고 지금 흘리는데도 좀 잘 입질을 못 받았거든요. 일단 뽕돌 14호로 바꿨고 왔어요. 야, 봉돌 바꾸자마자 히트하는 낚시는 뭐다? 다 원인이 있다. 봉돌 바꾸자마자 히트. 여러분, 모든 낚시는 일단 잡혀야 재밌습니다. 모든 낚시는 장르 불문하고 잡혀야 재밌는 게 낚시지, 뭐 잡히지도 않는데 반열에 올라서 그 순수함을 즐기기에는 고수님들만 진짜 쉽지 않죠, 여러분. 상건이가 지금 3분의 2 지점에서 지금 강력한 지금 랜딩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만약에 울산에 있었으면은 삼천포 이쪽으로 갔겠다. 거기가 가까울까요, 울산에서는?
금강산도 식후경. 네, 점심 도시락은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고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던 것 같아요. 점심 이후 오후 시간에 꽤나 소강 상태가 있었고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처럼 선수부터 중간 자리까지 저분들이 굉장히 긴 가짓줄 채비로 갑오징어 낚시를 꾸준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채비를 바꿔서 갑오징어 낚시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오, 상건아, 상건아. 이거 뭐야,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갑오징어가 이카펀치라 불리는 촉수로 에기를 공격한 모습.
이거 뭐야, 이거? 이카펀치, 이카펀치. 와, 무서운 놈이네. 오, 야, 그 이카펀치 딱 잡고 있네. 한 마리 더 잡으라고? 오. 갑오징어다. 갑오징어다. 지금 온몸을 다 덮었습니다.
얄미운 양파 같은 놈 까도 까도 계속 웃고 있네요. 네, 그렇게 오후 시간도 꽤나 지났고요. 조황은 전체적으로 다른 배도 그렇고 이 지역적인 특성도 그렇고 사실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가 거의 시즌 끝으로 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초반보다는 사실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오늘 얼마나 잡았을까요? 네, 영상 내 바풀이는 아쉽게도 100마리에 딱 3마리가 못 미치는 97마리의 쭈꾸미를 잡았고요. 갑오징어는 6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친구인 양파가 두 봉지 정도 저한테 더 먹으라고 선뜻 내주더라고요.
자, 낚시 끝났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그 대왕 갑오징어 잡아서 너무 <laughs> 재밌었고요. 우리 친구랑 오늘 그래도 낚시하면서 저번보다는 좀 대화를 하면서 낚시할 수 있었던 게 좀 하나의 발전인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 이제 문어 잡혀 있거든요. 문어 둘이 군산인데 사실 군산권이 조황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 가서 한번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고 없이 무사 안락한 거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고생했어. 가서 갑오징어랑 쭈꾸미 맛있게 먹어.
고생했어. <laughs> 아, 그리고 상만이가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쭈꾸미를 또 줬어요. 추가로 두 팩을 줬어요. 네, 항상 맛있게 먹고 또 주위에 좋은 분들 있으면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네 낚시할 적에 뭐 어떤 게 걸려 나올지 알고 하는 거야. 그놈은 낚시를 하는 거요. 뭐가 딸려 나올지는 몰랐겠지, 지도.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